이제 외출 준비를 할 건데 그 저번에 영상 올라온 것 중에 유미랑 그 조이 친구들 왔는데 이렇게 반응이 엄청 좋더라고요. 엄청 웃기다, 막 재밌다, 또 불러달라 막 댓글들이 많이 달려가지고 오늘 2차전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기가 너무 빨리는데 제가 유미새 아니겠습니까? 유튜브 조회수도 잘 나오고 쇼츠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근데 두현이 형이 유미한테 집중 안 하고 그냥 다른 주변 여자분들한테만 집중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이대로 가다가 유미를 결국에는 남자를 아무도 못 만들어주고 끝날 것 같아가지고 두현이 형이 제일 제가 생각했을 때는 확률이 높은 것 같아가지고 두현이 형을 살살 질투나게 해가지고 유미랑 둘이 진짜 이어질 수 있는지 한번 그것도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미 flirting을 좀 제가 받아주기도 하고 제가 조금 해보려고도 해요. 여기 들어와서 살잖아요. 와이프 관리 안 하시는 것 같던데 요즘.
네. 이제 제가 뭐 나가서 놀라 그랬어.
나 유미랑 옆에 좀 있으려고. 오랜만에 봤거든.
왜? 부럽다.
원래 손도 크고. 와, 차이 봐봐.
와.
아니, 아 그래.
아, 근데 뭐 데이트 채널이야?
아니.
어?
왜 질투를 해요?
아니 뭐
질투가 아니라
유미는 썸이었어요?
실은.
그래서 오늘 좀 멋을 좀 부리고 나가려고 합니다. 진짜 애들이랑 있는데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하는데 머리도 감고 세수도 했고 향수도 뿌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뿌리고 있는 향수를 좀 알려드릴 건데, 저는 향수가 진짜 많아요. 집에 어느 정도 많냐면 집 대부분 이게 싹 다 향수란입니다. 이게 보면 뒤에도 향수가 잔뜩 쌓여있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도 따다다다다다다다. 그리고 저 다른 화장실에도 향수가 더 있어요. 근데 요즘 많이 쓰는 건 그라펜에서 나온 이 레몬 향수. 원래 그라펜은 제가 어떤 거 썼냐면 이거 섬유유연제, 이거 침대에다 이렇게 슉슉슉슉. 냄새 진짜 민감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뿌리는 용도로 쓰다가 그라펜 향수를 써봤는데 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 쓰고 있는데 오늘은 레몬 향을 뿌려볼 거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레더 향. 이게 냄새가 진짜 유니크하게 좋아요. 근데 오늘은 레몬 향을 뿌려볼 건데 요즘 많이 뿌리는 게 레몬이랑 레더. 이렇게 쓱쓱 뿌리면 남자는 사실 관리가 별거 없어요. 잘 씻고 좋은 냄새만 나면 됩니다. 그래서 향수는 꼭 뿌리기. 케이스도 되게 고급져가지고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고 새해인데 제가 봤을 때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하면은 진짜 좋아할 선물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그래서 케이스도 되게 예쁘고 향기도 되게 많고, 이게 무려 42% 할인돼서 34,500원이면 진짜 전 가성비 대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이 쓰는 건 이 레몬이랑, 아, 이거 레더는 진짜 난 남자분들은 진짜 샀으면 좋겠어. 최애 이거는 쟁이십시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번외인데 이거는 물티슈인데 되게 신기한 게 물티슈가 향수향이 나요. 그래가지고 운동 끝나고, 근데 진짜 신기해. 향수향 이렇게 닦으면은 그 향수가 몸에 배어요. 그래가지고 운동 끝나고 겨드랑이 닦을 때 이렇게 닦으면 운동 끝나고 그냥 바로 외출해도 됩니다. 바로 향기가 향수처럼, 향수 뿌린 것처럼 몸에 바로 남아가지고 진짜 기분 좋게 쓸 수 있어서 운동 끝나고 샤워할 수 없는 상황, 급하게 가야 될 때 겨드랑이만 쓱쓱 닦기도 좋고, 뭐 중요 부위 뭐 알아서 닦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것도 냄새가 진짜 좋은데 3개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제 기빨리러 갑시다. 저번에 애들 와가지고 여기서 울고 불고 막 뭐 코 커졌네 작아졌네 난리를 쳐가지고 오늘은 또 단단히 준비하고 오는 거라 또 오늘 다행히 날씨도 좋아가지고 밖에 한강에서 술도 마시고, 그리고 파티룸도 밀렸어요. 그래서 파티룸에서 술도 좀 각 잡고 제대로 먹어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강으로 일단 가보시죠. 야, 너 뭐냐?
아니 쟤네 벌써 혼자 둘이서 데이트하고 있네. 역시.
아니 왜 둘이 같이 왔냐? 뭐야 쟤네?
뭐야?
아닌데?
아, 아니네.
아니네. 쟤 누구야?
<laughs>
쟤 메이크업 받고 왔네.
예림인가? 아, 다현이구나.
메이크업 얼마나 받고 온 거야?
아, 다현이구나.
방송인이네, 방송인.
어. 야, 다현아.
왜 이렇게 다르? 어?
너 오늘 왜 이렇게 뭐 어디 선보러 가? 너 너무 예쁘게 하고 왔다.
야, 너 메이크업도 받고 왔네.
오빠 안녕하세요.
어떻게 알았어요?
형, 안녕하세요.
아니 나 오빠랑 데이트한 줄 알았어 둘이.
가을 남자다. 가을 남자. 아, 둘이 뭐야?
아이 그래도
와, 뭐야.
형 오늘 멋부렸네.
좋은 시간 보내고 있어요.
가을 남자 가을 남자.
아니 둘이 바지도 유미는 어디 갔대?
형 오늘 이렇게 멋부리고 왔어요.
아 그냥 오늘
가을 남자네.
아, 오빠 멋있다.
늘 입는 스타일인데?
멋있다.
늘 입는 스타일인데?
어디 보니까.
춥죠?
형 그러면은 늦게 왔으니까 돗자리나 피실래요?
응. 그래.
우리가 돗자리
<laughs>
그래.
사왔어.
저희는 이제 한강. 나 이거 해보고 싶었거든. 한 번도 안 해봤어.
그래, 좋다.
한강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한 번도 안 해봤어.
가을 피크닉.
아유.
아, 오빠 뭐 술?
나는 이제
<laughs> 와, 뭐를
오, 뭐야. 낭만. 형 멋있어.
와인과 족발 좀
해왔네.
와,
이런 페어링을.
대박.
왕족발.
형 귀엽다.
족발과 와인의 만남. 동서양에 좋아하지.
근데 진짜 느낌 있어.
형 진짜 소주 갖고 올게 생겼는데 <laughs> 되게
아 소주는 너무 많이 먹으니까
<laughs> 형 되게 sweet하게 와인 옷도
와인
와인 아닌 거 아니야?
너무 멋있다.
오늘 근데 분위기가 너무 잘 어울린다.
오늘 여기랑 잘 어울리네.
멋있어, 진짜.
멋있어? 오케이.
응, 진짜 멋있어.
멋있어 진짜.
여기 예쁘다.
앉아 앉아.
여기.
아니 쟤 무슨 선보러 왔어.
아니 너무 예쁘게 하고
그러니까
풀메.
왔잖아.
야 바지 터지는 거 아니냐?
아니 메이크업 샵을 갔다 왔디야.
아니 애들이 무슨,
야 청바지를 좀 큰 거를 입어.
그러니까
한 사이즈 큰 거를.
너무해.
야 그 공간에 얼마나 많은 걸 넣고 있는 거야.
살찐 거야, 살찐 거. 네.
아니 뭐가 들어가냐?
<laughs> 오.
와 이거 아직 따뜻하다. 다행이다. 자, 빠,
와!
와.
맛있겠다.
형 진짜 여행 온 것 같아.
발.
가보자.
응. 형, 전
도겹이? 뒤질래?
<laughs>
오늘 계란 갖고 온 거야?
이거 싸왔어요.
아, 아, 이런 채널이구나.
어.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네, 농담이지.
딱. 아, 농담이지?
단백질.
아, 이런 채널이구나.
예, 에너지바 저당이 나왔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저는 이렇게.
뭐 갖고 왔어, 따 다현이는.
저요?
어.
아니, 오, 도시락 싸왔어?
짠짜라짠 예쁜 도시락.
어?
이거 대나무 소주 아니야? <laughs> 대나무 소주, 대나무 소주, 대나무 소주.
네, 잠시만요. 네. 와,
짜잔
기름이 묻지
반찬이랑 갖고 왔네.
닭발.
않아요.
와, 닭발?
닭발?
닭발.
이거는 뭐야? 직접 판 거야?
야,
너네 만든 거야?
아니요?
어제 먹다 남은 거 싸온 거지.
시켜 먹어. <laughs> 맞아.
딱 보니까 그래, 비주얼이.
아, 어제 남은 거, 아, 먹다 남은 거
아, 진짜 막
그니까
싸왔구나.
짬 처리하러 왔네.
딱 보니까 삼철이네.
에헤이.
음식 버리러 왔네.
끝. 빨뚜.
아, 빨뚜, 또 빨뚜네.
아니, 적게 안.
대박이다. 어떡해, 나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가을 여자처럼 입고 왔네.
그러니까 오늘 진짜 예쁘게 입고 왔다.
어, 얘도 메이크업하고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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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이, 멋부리고 왔다. 뭐야?
아니 그건 아니고.
오늘 다들 왜 이렇게 예쁘게 왔지?
야, 너 얼굴에 주사를 몇 방 맞은 거야?
이거 할 줄 알았다.
뭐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아니 이거 편평사마귀 제거했는데.
<laughs> 아,
얘기 안 한다며.
아니 바로
디테일하네.
얘기 안 한다고 그랬는데 이거 바로 얘기했어.
아니 보자마자 얘기해. 주사를 맞은 거야. 이거 하니까 난 제가 저럴 줄 알았어.
아, 그래서 각자 가져온 거 좀 꺼내보자.
빨뚜 빨뚜.
안주 지금 이거 두현이 형이 가져온 거고.
저는 족발, 저도 족발입니다. 이라고 친언니가 하는 브랜드입니다.
오, 어,
진짜 브랜드래.
와, 우와, 진짜?
친언니가 아,
뒷간 거 아니야?
뭐야?
닭가슴살.
닭가슴살.
와.
우와!
우와.
우와.
넌 뭐 가져왔냐?
나 지금 오고 있어.
아, 뭐하냐, 진짜.
아, 시켰어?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진짜 유미야.
준비성 술도 안 가져왔어, 너?
야!
술 제일 많이 먹는 애가 술 안 가져왔냐?
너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나 가져왔잖아. 계란 2개.
아, 뭐야?
맞아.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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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맛있다, 맛있다. 뭐야?
이거 뭐야, 맛있다.
완전 잘 사.
뭐야?
진짜 맛있다.
향 음미하면 돼.
아, 근데 이거 어디서 왔어?
어, 근데 진짜 맛있는데?
아, 좋은데?
와, 저희 다이어트 한다고 해도 양심 있게
그래, 그래, 나 야채랑 많이
대박이야.
잘했다.
그리고 여기는 무생채가 진짜 맛있거든?
싸왔어. 그럼.
그런 거야.
또 타코도 오니까.
타코 좋아해요? 응? 타코 좋아해?
타코 아니면
어, 타코.
다은아.
그
나 지금 편의점인데
또띠아 같이 생겨가지고
어.
어떤 거 사면 되는지 몇 개 사면
그런 건가?
야, 술 뭐, 맥주 뭐.
되는지.
맥주.
맥주 6개.
어떤 거?
카스라이트?
카스 라이트.
카스라이트가 여기 없는데?
그럼 카스 헤비.
아무거나 사.
그 가스 레프트는 있어?
그냥 카스
어퍼컷, 어퍼컷.
잠깐만.
아, 짜증나.
500ml
아니면 샥
좋은데?
352.
무서워, 자주.
520은 없어?
아, 팩트로 사도 돼, 팩트.
아, 끊어. 그냥 알아서 할게. 끊어.
어, 좋아.
<laughs> 알겠어.
왜 물어봤어요?
지금 기 굉장히 많이 빨렸네.
어?
정신이 없는 거.
오면 몰카 하자.
뭐 어떤 물가?
또 울어.
어머,
울리자.
어떤 물가?
올리자. 촬영을 족밥으로 온 거야?
아, 그러니까 뭔가 너무 sweet하다.
야.
그치.
계속 저거 맞아.
자,
어떤
아니 이거.
이번에 형이 정색해봐.
아, 근데
아, 내가 근데 그거는 나쁜 걸 못해.
아, 왜요? 왜 나쁜 역할 안 하려고 그래?
아, 너가 해야 돼. 너가 해야지 웃지.
한번 해볼게. 내가 한번 해볼게.
형이 한번 해봐요.
해볼게.
너 어디?
늦었어.
아, 오빠 죄송해요.
아, 가은아. 아니
늦었죠. 죄송해요.
뭐 왜 늦은 거야?
아, 제가 그 코스 때문에 그 KTX 타고 수원 갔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응. 아니, 뭔 코스프레 하는데 뭐 소원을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아?
아니, 말을 못하네. 아니, 미안한데.
말이 안 되네.
말을 못하네.
아니, 안 되겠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나도 안 무서워.
아, 여러분.
아, 미안. 내가
웃긴 애들만 나오지 웃긴 애들 안 나오잖아.
예능은 이런 사람들을 좋아해.
아니, 너
아니, 나는 확실히.
응.
틱톡에서도 엄청 터졌어, 너 거.
아, 정말?
나는 예능 재미없어.
너 한 200만 터졌어.
근데 거기에 충격적인 댓글이 있었어.
응, 우리 다 올라가. 뭐?
아, 예림 씨 코 하나면 이쁠 것 같아. 코 했어!
<laughs>
아니, 코 한 거야.
코만 하면?
코 하나면 이쁠 것 같아 이러는 거야. 아, 진짜로.
방금 뭐야? 방금 지진 거 아니야?
진짜로. 진짜로.
방금 지진 거 같아.
했어!
<laughs>
어우, 어지러워.
아니, 지나가는 사람들이 개인 줄 알고 쳐다봐.
나 이거.
아니, 어디
야, 여기 사람들이.
아, 아프가 라운드.
아프가
아프가 라운드야.
아니, 내가, 아니, 코를 하지.
라운드네.
아프가 나온다.
몇 달 안 되는데 나보고 코 하나면 예쁘겠다고. 얼마나 억울해. 했어! 했어!
<laughs> 아, 개웃기네.
나는 피부의 대명사야, 오빠.
그러지 마.
알았어.
근데 캔디 좋다.
아, 이거 콘텐츠 주제가 있었는데 큰일
한 잔 더 하자. 아,
짠, 오빠.
났네.
또 먹었어?
아, 오빠 와인 좀 주세요. 아끼지 마세요.
야, 자리 좀 바꾸자.
나 이거
아니, 아끼는 게 아니라.
<laughs> 자리 좀 바꾸자.
못하겠어.
좀 많이 따.
큰일 났네.
음.
어디 끝. 이제 없어. 끝.
그래,
와, 진짜 너무 맛있었다, 이거 진짜로.
찍어야겠다.
뭐야.
뭐야, 왜 바꿨어?
알았어.
그래서.
나 유미랑 옆에 좀 있으려고. 오랜만에 봤거든.
왜?
오랜만에 안 봤잖아.
<laughs> 맞아.
한잔 합시다, 우리.
방금까지.
<laughs> 아니, 그리고
짠.
짜잔.
우리 그리고 일하고 왔거든.
짠.
맞아.
뭐 하고 온 거야?
자,
뭐 찍고 왔다며.
오줌
나는 왜 안 불렀어?
좋다. 아, 그니까.
여자들만 데리고 다녀가지고 형.
아, 나도 뭐 다 할 수 있는데.
아, 나 다 한번 해줘.
키 작은 여자.
아, 너 키 안 작지 않아?
키 작은 남자 한번 해줘.
아, 내가 굉장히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무조건 로또 사야 돼. 진짜로.
근데 그거 오늘 사야 돼.
리얼하게. 어? 오늘 사야 된다고?
꿍꿍날 사야지.
그러니까 오늘 사야지. 로또. 되면 내가 진짜 뭐
유미 하나 먹여주자.
응.
1,000만원씩 줄게.
두현이 형이랑 유미가 진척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 둘이 엮는 게 맞아?
그게 제일 확률이 높은 것 같아. <laughs> 유미를 이번 연도 안에 뭔가를 끝내려면
것 같은데 로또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사야 되는구나.
야, 8시에 그 마감이니까
어. 아, 진짜 사야겠다.
좀 먹으면서 해.
아, 진짜 오늘은
아, 입 좀 다물라고.
아유, 잘 먹는다. 설레 보인다. 나 한 번도 말 안 했어.
말 좀 하라고 먹고.
말 좀 해.
알았어.
어.
휴지 좀, 휴지 좀. 한 장만.
<laughs> 질투인가?
질투한다,
질투한다.
왜 갑자기 흐름을
질투한다. 질투한다.
아니
휴지를 달라고 해?
끊어요? <laughs> 굳이?
뭐 이거 혀로 해달라는 거야, 유미한테?
묻었어. 아니 묻었어.
<laughs>
아, 내가 혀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
아니 묻어가지고.
둘이 키스 해봤어요?
도마뱀이야. 예?
키스는 안 해봤어.
뽀뽀마? 촬영할 때 있지 않아?
뽀뽀 해봤지.
얘가 왜 거짓말 치냐는 눈빛으로 했는데?
보내다가.
입술에다가는?
아, 여기다 해야지.
술 먹고는?
아니, 술 먹고는 안 하지.
입술 안 했고.
그럼 술 안 먹고는?
술 안 먹고는 여기다 해야지.
뭐라는 거야?
뽀뽀 뽀뽀.
당황한다, 이 형 당황한다.
얼굴 귀 빨개진다.
아니야.
어디까지 했어, 둘이?
빨개진다, 빨개진다.
아, 키스는 건너뛴 거야?
아니 통술 대나무 통술
응.
대나무 성술
대나무 통.
진짜 광고 같아, 광고.
대나무 맛이 나네요.
야, 대나무 통술 가자.
아니 이게 분위기가
아,
마련이 돼야
이거 개사람
됐어.
되는데 분위기가 잘 안 나네.
어?
질투하는 것 같긴 한데.
그걸로 가자. 너 좀 살 빠진 것 같다.
질투한 거. 그렇긴 해.
얘 너 뭐하냐 지금?
아니, 살 빠졌어.
살 빠진 게 아니라 샵에서 쉐딩을
너 명란젓 묻혔잖아.
진짜로? 아니야, 생각보다 아니야.
아니 여기가 싹 빠진 것 같아.
아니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게 오늘 찰떡이야.
명란젓을 왜 묻혀? 야, 무슨
해, 유미 빨리.
아까 와인이랑.
썸이 누구랑 타는 거야?
야, 얘 손이 여기 다 가려지네.
오빠가 얼굴이 작은 거야.
와, 이거 진짜 작다.
내 손이 크기도 해.
야, 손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이거 쇼츠 나왔던 것 같은데.
아, 이게 내 손이잖아.
아니, 다행이다.
난 조그맣잖아.
내가 좀 더 크다. 와.
유미랑 대보자.
나는 조그맣잖아.
유미랑 대보자.
유미랑 대보자. 많이 하나
블리랑 유미랑 해보자.
키
하는 거야.
부럽다.
크면은 원래 손도 크고. 와, 차이 봐봐.
이야.
와.
약간 설렌다, 이거.
와.
아니, 아 그래. 너 손 왜 이렇게 차갑냐?
나는 그래서 손
그치?
너 손 왜 이렇게 차가?
큰 남자가 좋아. 나도.
따뜻해.
근데 언니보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나보다 크려면 쉽지 않아.
뭐야, 너네.
열받게 하지 마.
여기가 따뜻해.
그 이상형 있지?
너
우와.
왜 이렇게 차갑냐? 야, 어디까지?
너무 따뜻해.
여기가 제일 따뜻하잖아, 겨드랑이.
어.
너 왜 이렇게 차가워?
겨드랑이.
어?
혈액순환 잘 안 되나 보다.
몰라.
내가 데워줄게.
오!
데워줄게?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데우지 말고 빨아줘,
뭐야.
춥다며.
이렇게.
아, 근데 뭐 데이트 채널이야?
아니.
어?
아, 오빠 진짜.
아, 왜?
왜 질투를 해?
형 좀 예민한 것 같은데?
오빠, 눈
아, 왜 그래?
아, 아니야.
튀어나오겠어.
왜 질투를 해요?
아니, 뭐.
질투가 아니라 우리 다 같이 재밌게 놀려고 왔는데
아, 우리 아, 그래. 아, 우리 동거하고
아, 그래, 그래.
둘이서 먹으러 가!
아니, 동거하고 있어가지고.
질투한다, 질투한다.
진짜 질투하는 것 같은데?
질투한다, 진짜. 뜨겁게 사랑하자.
짠.
아, 야, 빨도 깔아.
빨리 let's go.
그래.
간다, 간다.
빨리 또 가자.
빨도 가자. 안 되겠다.
와, 근데.
근데 오빠 지금 외로워요?
아니, 외롭진 않아.
진짜?
응.
아니,
가을 안 타?
응.
형 혼자 된 지 얼마나 됐어요?
한 4년?
둘이 그럼 똑같은데?
둘이 비슷하다.
너 4년이야?
난 5년. 5년 차.
아, 다르네.
4년, 5년. 형, 그러면 4년 동안 여자 연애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응. 그치.
그냥 잠만 자고?
아, 뭐, 어?
<laughs> 를 안 했으면 썸은?
썸은 있었는데,
와.
썸이 어디까지예요? 뭐 손 잡는 거예요? 아니면은 약간 남녀 사이 몰캉몰캉한 거예요?
연락?
뭐 스킨십이 있는 썸이 아니라
아침에 잘 잤어?
그냥 감정적으로 연락하고.
그냥 감정적으로 이제 뭐 연락하고 뭐 이제 조금.
유미는 썸이었어요?
얘는 썸도 아니고 뭣도 아니지.
야!
아, 맞네, 맞네.
맞아, 맞아.
맞네, 맞네.
아, 실은 썸이야. 뭐야, <laughs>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왜 그래?
너무 좋아. 나 너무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아.
<clears throat> 진행형이에요, 과거형이에요?
과거형이지.
아, 썸을 잠깐 탔었구나.
유미의 의견도 중요해. 유미를 물어봐야지.
썸을 탔었어?
응? 아니, 썸을 탄 건 아니고 약간의 미묘한 느낌이 응.
있었어? 지나갔어? 아니면은 남아있어?
그냥 자연스럽게 그리는.
아, 진짜?
근데 남녀 사이에 같이 일을 하면 눈이 안 맞을 수가 없어요.
맞아. 좋은 점이 또 보이고 둘 다 좋은 사람이라.
맞아.
근데 석기도 일하면서 많이 눈 맞은 적 많잖아. 같이.
아, 얘는 딴 데가 맞았대.
어디가?
테트리스 마냥.
일로 와봐.
아.
맞아볼래? 일로 와봐. 아이씨, 개킹받아. 나 아무 말 안 하고 있을 거야.
하나 몇 시야?
제 시계 볼 줄 몰라가지고.
아, 아나운서가 잘못됐다. 잘못됐어.
여기 앉아, 여기. 죄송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네.
죄송해.
열심히 해보려고 하다가.
그러니까.
근데 누구?
언니 기차를 왜 어쩌다 타게 된 거야? 기차를 왜 탄 거야?
그러니까 기차 타고 왔어. 기차 못 타면 더 늦으니까.
어?
영통 수원 영통 살아가지고.
거기서.
아, 영통 살아?
어, 기차 타고 온 거야.
영통 왜 안 했어 근데?
그냥 영통 하려고 했는데.
식상하다 진짜.
짜증나. 이러느라고.
잘했어.
다들 기대 중이야. 언니 도대체 뭘
그러니까 뭐 갖고 왔을까? 너무 기대 중이야.
근데 나 혼자 너무 힘썼나 힘 뺐나 싶어가지고.
아.
뺐나?
오.
힘쓴 거겠지.
너무 힘 뺐나 싶었다고?
아, 힘썼나 싶어서.
코스프레 뭘 준비했을까?
여교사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어느 순간 할로윈이 아니라 저 코스프레를 기다리네.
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아니 왜 이렇게 예쁘지 오늘따라?
아, 예뻐졌지.
뭐야 너 연애?
아 진짜. 아, 언니가 더 예뻐요 진짜.
아, 내가 그 얘기 들으려고 한 건 아니고. 고마워. 아무튼 이렇게 와서 한 명 먹는 거지. 그런 느낌.
소수의 그룹이 먹는 거야.
만약에 무한 도전했어. 무한 도전했어 그러면 어, 다 이러겠지.
다 이러겠지 다.
근데 한 명은 뭐 다른 걸 해. 그러면
아, 걔가 먹는 거야.
아, 그러니까 다 과반수가 같은 거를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프로그램 돼. 예능도 돼.
1박 2일. 하나, 둘, 셋.
<laughs> 야, 나 1이야 1.
1위 마셔야 돼. 1위 마셔야 돼.
1 4명.
왜 넌 안 하냐?
두 명. 아, 여기.
저는 출제자잖아요.
너도 같이 해야 돼. 출제자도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아,
출제자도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일단 먹어 둘이.
출제자는
뭔데?
FITVELY 하나 둘 셋. 너 뭐 했냐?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넌 뭐야?
몸 좋은 거.
이거
넌 뭐야?
아, 언니랑 나랑
이거 가르쳐 뭐야?
우리는
맞아.
너, 아, 둘은 가르치네 빠지고.
둘이야. 이거 뭐야?
여기 근육 두 명이랑 둘이 마셔.
뭐야? 이거 넌 뭐 한 거야?
너는 그 원숭이 아니야?
야, FITVELY 하면 그게 떠오르냐?
그게 뭐야?
이게 뭐예요?
둘이 마셔.
둘이 나눠 먹어.
너 먼저 먹고 나 줘.
둘이 나눠 먹어.
오, 일수 섹시.
뭐하네.
야, 더 먹어.
그 아니 뭐냐면은 훈민정음의 노래
장난 아니야.
오, 뭐야, 오늘 메이크업 힘쓰고 왔다.
버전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소녀시대 근데 소녀시대라고 외치면은 누구나 한 명 하나가 그 내가 소녀시대라고 외치면은
이래서 늦었구나. 반짝이도 발랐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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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지루해가지고. 아, 이러면 안 돼. 미안해.
온다 온다 온다. 가은이 온다.
아, 미안해.
아, 일단 얘기를 들어봐.
미안해.
가은이 온다. 가은이 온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다 이거 빨리 레코드 레코드 해야 된대.
혹시 집에 가서 하면 안 돼?
아, 끼끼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한번 해주자.
그래, 한번 해주자. 해주자, 해주자.
레코드 레코드 끼끼끼. 레코드 레코드 끼끼끼.
빅뱅.
I'm so sorry, I love you.
잘해 왜?
오케이 패스.
가을이 오면 너를 찾아와요.
Fantastic Baby.
Fantastic Baby 그때 노래를 불러야 돼.
B to the I to the bang bang.
Wow, Fantastic Baby. 바.
음이 틀려요.
Wow, Fantastic Baby. 다 같이 마시는 거지.
그게 내 거야.
어. 아, 존나 웃기네. 가은이 오늘 술 마시는 거야?
응.
오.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 아, 별로면 편집해.
미안한데.
편집하래.
나 가은이랑 못 친할 것 같아. 소름이 돋아. 허리 바짝 섰어.
왜냐면 내가
아니 여기 밑에 털이 쳤어.
언니 없다고 하지 않아. 아니 일반인이지 뭐.
가은이 인기 많더만.
누가? 내가?
영상에서 예쁘다는 댓글도 많고 너랑 인기 많고 너는 의외로 댓글 안 달리더라.
나는 웃기다고만 안 하고. 코 다시 하라고 새끼들아.
짠.
손으로 가리고 나와.
좋아요. 보면 뒤에 향수가 잔뜩 쌓여있고 이 끝이 아닙니다. 이것도 따다다다다다다. 아, 이거 레더는 진짜 난 남자분들은 진짜 샀으면 좋겠어. 바로 향기가 향수처럼 향수 뿌린 것처럼 몸에 바로 남아가지고.
여덟, 좀 딸리는 것 같은데? 아홉.